안녕하세요. 해피뉴의 유시영 원장입니다. 예전에 비해 귀먹먹을 주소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귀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것도 중요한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귀먹먹을 발생시키는 질환 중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 곤란한 질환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귀먹먹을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귀먹먹이 무엇이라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아, 영어로는 ear fullness 또는 ear obstruction sign이라고 하는데, 이는 상태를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fullness는 뭔가 꽉 차 있다는 느낌을 말하는 것이고요. obstruction은 막혀 있다라는 뜻이니까 이것을 어린아이들에게도 알아듣기에 쉽게 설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아프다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무언가에 부딪혀도 아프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 또 꼬집혀도 아프다라고 표현하지만 이 두 가지의 아픔의 느낌은 분명히 다른 상태입니다. 이와 같이 귀먹먹이란 단어도 환자와 의사는 각자가 생각하는 다른 느낌을 귀먹먹이라는 동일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환자분께서 어떠한 증상을 주소로 온 것이 아니고 아예 질환명으로, 즉 자신이 이관기능 장애이고 이에 대한 수술을 받기 위해 내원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병명을 알게 되었냐고 물으니 다른 병원에서 그렇게 진단하였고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다고 대답을 하셨죠. 그래서 제가 귀가 먹먹하세요? 라고 묻자 환자분께서 네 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다시 귀가 비행기를 탄 것처럼 먹먹하시다는 거죠? 라고 물어보니 아니요, 그거는 좀 달라요 라고 대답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되면 저는 처음부터 다시 그 환자분의 불편하신 귀 증상에 대한 문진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환자분의 경우 주 증상은 귀 먹먹이 아니고요. 따라서 본인이 알고 있는 이관기능 장애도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가 불편한 귀의 증상이 귀먹먹이라는 표현을 쓰시려면 어떤 상태여야지만 귀먹먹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비행기 이륙 시나 고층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때 발생하는 귀의 느낌, 이것이 바로 의사들이 생각하는 그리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귀먹먹입니다. 본인이 귀 불편감이 귀먹먹의 정의에 해당된다면 그 다음 단계로 귀먹먹의 강도와 지속시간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귀먹먹의 강도는 비행기 탑승 시에 발생하는 귀먹먹을 십 점으로 기준을 했을 때 본인의 귀의 먹먹함의 정도를 영 점에서 십 점 아니면 그 이상으로 표현해 주시면 의사들이 금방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지속시간은 한 번 생기면 얼마나 이 먹먹한 증상이 호전 없이 어느 정도 지속되는지를 표현하는 것으로 수분에서 또 수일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좀 더 세밀하게 지속하는 동안에도 강도가 일정한지 아니면 호전과 악화가 있는지를 표현하시면 좋은데, 이 상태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점수로 표현하면 십 점 만점에 팔 점 정도의 먹먹함이 변화가 없이 지속되는지, 아니면 팔 점이 됐다가 삼 점이 됐다가 다시 오 점이 되는 식으로 변동이 있는지를 분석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진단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은 언제 병원에 내원하셔서 반드시 검사를 받아봐야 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가 귀가 먹먹한 상태에서 검사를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귀 먹먹이 아무리 불편하다고 해도 한번 증상이 발생하면 십 초에서 한 이십 초 정도 유지가 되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상황이라면 이것이 검사 당시에 먹먹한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고, 이러한 경우는 질환으로 보기보다는 증상으로 보는 것이 맞고 먹먹하지 않은 상태에서 검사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귀 먹먹이 하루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먹먹한 상태에서 검사를 해보면 청력이 떨어져 있는, 즉 난청이 발생한 경우가 매우 많은 빈도에서 발견됩니다. 대부분 저음역대 청력이 떨어져 있어 본인은 난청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난청은 다들 아시겠지만 치료 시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빠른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귀 먹먹이 하루 이상 사라지지 않고 지속 시에는 반드시 청력 검사를 받아보시고 난청 여부를 꼭 확인해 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난청 이외에 귀먹먹 증상을 일으키는 또 다른 원인은 이관기능 장애입니다. 이관은 중이의 공기를 조절해서 외이의 압력과 동일한 상태를 만들어 줌으로써 고막이 잘 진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따라서 이관에 문제가 생기면 고막에 작용하는 압력의 차이가 생기게 되어 먹먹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관 기능 장애는 크게 이관이 정상적으로 열리지 않게 되는 이관 폐쇄증과 일단 이관이 열린 이후에 이관이 다시 닫히지 않아서 발생하는 이관 개방증으로 나뉘게 됩니다. 난청이 없는 귀먹먹 증상은 이 두 가지 이관 기능 장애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감별이 핵심인데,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관 기능 검사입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이관 기능 검사에 대해 설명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 합니다. 귀먹먹 증상이 분명히 맞는데 청력도 정상이고 이관기능 검사상에서도 정상일 경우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아야 할 질환은 상반고리관 결손증이라는 질환입니다. 이것은 뇌기관 중 상반고리관이라는 전정기능의 일종이 뇌 기저막보다도 위에 위치해 증상을 일으키는 질환이나 상당히 드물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환자분들께서 귀먹먹이라는 표현을 하실 때에는 위에서 말씀드린 귀먹먹의 정의와 강도, 지속시간을 먼저 확인하신 후 다음에 자신의 증상이 난청과 연관이 있는지 아니면 이관기능 장애와 관련이 있는지를 자세한 진찰 및 검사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